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인테리어 업체가 똥을 싸고 간 그 부분을 이제 수리를 할 거예요. 아, 어디냐면 여기가 보일러실인데 보일러실 위에 천장을 뜯었다가 다시 붙였어요. 그런데 좀 이따 가까이 가서 보면 알겠지만 저기 위에 틈을 하나도 메꾸지 않았어요. 그쪽을 어, 오늘 폼건으로 쏴줄 거예요. 자, 저쪽 쭉 쏴주시고 이쪽, 저쪽도 쏴야겠죠. 저쪽도. 그러면 폼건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게 폼건이라는 건데 요즘 나오는 것들은 어, 이 폼에 바로 이제 그 빨대 같은 게 연결이 되어 있어서 빨대 같은 거를 바로 이제 쏘게끔 되어 있는 것들도 있어요. 일회용이겠죠. 근데 이거는 이제 여러 번 쓸 수가 있고, 자, 이렇게 폼건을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할 거예요. 자, 이걸 다 쓰고 나서 어, 그대로 두면 여기가 노즐이 다 막히겠죠. 그래서 이 폼 전용 클리너로 어, 마무리 청소까지 해주겠습니다. 뜯어볼까요? 약간 언박싱 느낌. 아주 단출해요. 자, 이 폼하고 그리고 이 빨대. 자, 그리고 이제 얘를 연결을 해야겠죠. 자, 이렇게 흔들어 주시고, 자, 이렇게 끼워줄 때 뭐 이렇게 끼우면 당연히 안 들어가겠죠. 얘를 뜯어줍니다. 아이고, 뜯어주시고 여기 이렇게 홀이, 홈이 남아있죠. 그리고 얘를 연결해 주는데, 자, 그리고 이렇게 돌려줍니다. 잘 돌려줘야 돼요. 자, 이렇게 까지 돌려줍니다. 그리고 오! 나오죠? 자, 이렇게 작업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아, 또 이걸 올라가야 돼요. 어, 떨립니다. 올라갈 때마다 개 무섭죠? 뭐 여기 위에는, 아, 여기 안에를 이렇게 놓고 쏴야 되나? 근데 그보다 여기가 비어 있어요. 황당하죠? 아, 보이시나요? 아, 목으로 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, 자, 일단 이쪽도 쫙 메꿔줄게요. 이렇게 폼을 쓰고 나중에 폼을 이건 다 잘라내면 돼요.
나중에 칼로 잘라주고, 어, 여기 안에도 넣어야 되는데 이쪽 부분 아까 바깥에서 쌌는데 이게 안에서 더 한 번 더 쏴줘야 돼요.
아, 조금 먹으면서 그게 거기서 물이 났어?
어. 아니, 지붕 공사를 했으면 어? 다 메꿔야 되는 거 아니야? 자, 이렇게 폼을 다 쓴 다음에 분리를 해주고, 그 다음에 폼 전용 클리너로 이제 쏴서 이 안에 있는 노즐의 폼을 다 뺄 거예요. 자, 이렇게 폼을 분리해주고 폼 클리너를 여기에 이렇게 바로 끼우시면 돼요. 똑같이 이렇게 안쪽에 있는 거를 다, 자, 이렇게 해서 안에 건을 다 빼줄게요. 이 정도면, 자, 한번, 아, 이제 안 나오죠, 안에. 그럼 빼줄게요. 자, 이 겉에 있는 거는 어, 마르면 이걸 딱 벗겨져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
삐, 삐, 삐.
벗겨내면 돼.
리터, 리터. 퐁퐁퐁퐁퐁퐁퐁퐁퐁퐁. 어우.
이렇게 해서 오늘 폼을 쏘는 것을 한번 해봤어요. 자, 일회용이 아니고 여러 번 쓸 수 있는 폼이고, 자, 그리고 폼 클리너로 깨끗이 씻어서 재사용할 수 있게끔 관리를 해주는 거죠. 자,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유익한 콘텐츠로 또 봐요. 구독과 좋아요,
구독과 좋아요,
알람 설정.
알람 설정.